안녕하세요. 오늘부터 우리나라 그 역사 교과서 문제에 대해서 좀 시리즈로 한번 제 말씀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그 첫 번째로 이 우리나라 역사 교과서의 막 가장 큰 문제점이라고 할 수 있는 그 상대를 부정하고 또 그 국민을 분열 혹은 편가르기 하는 그런 이 역사 교과서 문제의 배경이 어디에서부터 이제 시작되는가, 이 부분에 대해서 이제 좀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원래 교육이라고 하는 거는 우리 사람 만든다라고 하잖아요. 사람 만드는 게 교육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역사 교육이라고 하는 거는 역사를 통해서 사람 만들기를 하는 거예요. 근데 그 역사를 통해서 어떤 사람 만들기를 하느냐에 따라서 이게 좀 상당히 달라집니다. 크게 보면은 제가 이렇게 봤을 때는 막 근대라고 합니까? 우리 근대 국민국가, 이 한민족이 하나의 나라를 만들어서 좀 자유롭게 그 국민이 자유로운 상태에서 경제활동과 문화활동을 해서 한 나라를 발전시켜가는 이 근대 국민국가에서는 이 대체로 그 국민을 통합하기 위한 역사교육을 했습니다. 즉 국민을 통합한다라고 하는 건 뭐예요? 한국 같으면은 한국 사람 만들기 교육을 하는 거예요. 영국에서 이루어지는 근대 국민 교육 같으면 영국 사람 만들기 교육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주로 이제 자기 나라 역사와 다른 나라 역사를 배우더라도 자기 나라 역사를 중심으로 해서 우리나라의 그 앞선 세대들이 어떻게 해서 우리나라를 만들었느냐, 또 그 우리나라가 어떤 훌륭한 점이 있느냐, 이런 것들을 이제 중심으로 교육을 함으로 해서 그 국가에 대한 소속감을 이제 갖게 하고 또 자부심을 갖게 함으로 해서 국민 만들기 교육을 일반적으로 합니다. 그런데 비해서 이러한 뭐 가장 기본적인 기조, 역사를 통해서 어떤 사람을 만든다라고 하는 건 같는데, 국민 만들기가 아니라 소위 그 혁명전사 만들기, 좀 극단적으로 얘기하면은 이런 이제 교육을 하는 하나의 흐름이 있습니다. 그게 바로 이제 공산주의 교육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즉 공산주의자들의 그 역사 교육은 역사를 통해서 공산혁명 분자를 만드는 이제 교육을 한다. 근데 반드시 이제 그렇다 하지 않더라도 이 공산주의자들은 그런 여건이 안 될 때에는 기가 막히게 그 상황에 맞게 이렇게 좀 변신을 해가지고 이 교육을 합니다. 가장 뭐 대표적인 게 이런 거죠. 야, 역사는 원시 공산사회에서 이제 출발해가 첫째 단계, 두 번째가 고대 노예제 사회로 이제 발전하고, 세 번째 단계로는 중세 봉건사회로 발전하는데, 이게 이제 근대가 되면 근대 자본주의 사회가 된다. 근데 이제 현대 오면은 이 자본주의 사회에서 노동자 계급이 성장해가지고 사회주의를 만들고, 이게 이제 미래에 가가지고는 공산주의 사회를 만든다. 역사는 반드시 이렇게 법칙적으로 발전을 한다. 이거를 이제 정립을 시키고 이거를 이제 믿게 하는 교육을 하는 거예요. 야, 그러니까 내가 사는 현재 우리나라는 근대 자본주의 사회이지만은 앞으로 이거는 사회주의 국가가 될 거니까, 어차피 그렇게 될 거니까 그걸로 가기 위한 방향이 어떤 거냐, 어떤 노력을 해야 되느냐, 이런 이제 입장이 되어서 역사를 이제 보도록 하는 거죠. 막 이런 이제 이 소위 그 근대 시기에 오면은 학교 교육에서 역사를 가지고 어떤 국민을, 어떤 사람을 만들려고 하느냐에 있어서 두 가지 타입이 있다. 하나는 국민 만들기 교육이 있고, 하나는 공산주의 혁명 분자를 만드는 교육이 있다. 이렇게 이제 볼 수 있고요. 이런 거에 대해 가지고 그 영국의 그 수학자이고 철학자이고 수리논리학자, 뭐 역사가, 그다음에 사회비평가라고 일컬어지는 버트란트 러셀이라고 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 전체적으로 보면 좀 진보적인 지식인이죠. 이 양반은 1950년에 이 양반의 그 본직이 수학 교수인데도 불구하고 노벨 물리학상까지 받은 분이에요. 굉장히 재밌는 분이죠. 여러분들 사진에서도 보면은 굉장히 그 샤프하고 그 인상이 아주 좀 강인하면서도 또 아주 뭐 어떻게 보면 친절함을 이렇게 느낄 수 있는 이런 이제 외모도 가지고 있는 분인데, 이분은 그 근대 국민을 만드는 역사교육에 대해서 이렇게 좀 아주 비꼬았습니다. 근대 어떤 나라의 그 역사 교과서를 보더라도 그 나라가 가장 위대한 나라고, 그 조상이 가장, 가장 위대한 조상들이고, 그 문화가 가장 훌륭한 문화로 되어 있다. 그렇게 이제 비꼬았습니다. 만약에 이 버트란트 러셀이 공산주의 그 교과서를 보면은 어떻게 얘기했을까요? 모든 것은 계급으로 환원이 된다. 계급으로. 뭐 이런 이제 얘기를 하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예, 그래서 이제 이 우리 그 역사 교육에서는 이런 거에 대한 역사를 가지고 인위적으로 어떤 그 인간을, 국민을 혹은 공산주의자를 만들려고 하는 교육에 대한 이제 비판으로 이제 나오는 하나의 흐름이 있습니다. 영국에서 이 바로 그 2차 세계대전 직후에 W.H. 버스터이라고 하는 역사교육자라고 해야 될 거예요. 아마 역사교육학자, 거의 막 초기 세대의 제1세대의 역사교육학자라고 할 수 있는데, 이분은 교육의 그 본질에서 벗어나서는 안 된다. 역사도 어떤 실질적인 어떤 목표 이런 거를 그 지향하는 교육이어서는 안 되고, 교육의 본질인 그 개인의 성장 발달을 촉구하는 그런 교육을 해야 된다. 그래서 이제 이 역사를 통해서 국민이나 공산주의자를 만드는 교육이 아니라 역사적 사고력을 이제 신장을 해야 된다. 이런 이제 이 주장을 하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전체적으로 보면은 이 20세기 후반 2차 세계대전 이후에 오면은 유엔을 통해서 많은 나라들이 독립을 하게 됩니다. 즉 신생 독립국가들이 우후죽순처럼 생깁니다. 1945년 유엔이 그 창설될 때 51개국이던 것이 2018년에는 193개국으로 늘어났습니다. 그러니까 그 사이에 엄청난 나라들이 독립을 하게 된 거죠. 하나의 어떤 나라를 갖추지 못하고 있던 상태에서 나라로 이제 독립을 하게 되면은 어떤 필요가 있습니까? 이 국민 만들기를 해야 되는 거예요.
이 역사교육이 국민 의식 형성을 위한 교육, 이것을 결코 포기할 수가 없는 겁니다. 우리 신생 대한민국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건국 초기에는 국민 만들기 역사교육을 한 거예요. 이 국민 만들기 역사교육이라고 하는 거는 자기 나라에 대한 긍정적인 인식, 자부심, 애착심, 이걸 이제 기본으로 하는 거예요. 근데 이거에 대해서 이제 집요하게 이제 비판을 하는 거죠. 사회주의 공산주의자들은. 그러면서 이제 새로운 논리를 만들어서 이 국민 만들기 교육이 아니라 이 변혁을 위한 교육, 나아가서는 혁명을 위한 교육을 기도하게 됩니다. 우리나라에서 이러한 교육이 아주 오래전부터 집요하게 이루어져 왔습니다. 한국의 그 운동권은 제가 대학에 다니던 시기가 1979년에서 82년인데 이 경험을 가지고 이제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제가 대학에 들어가기 전에 이미 민중이라는 개념이 형성이 돼 있었습니다. 이 민중이라고 하는 거는 이 사적 유물론하고 공산주의의 사적 유물론하고 마오쩌둥의 모순론을 근거로 해서 만들어졌습니다. 이거는 제국주의의 침략에 저항하는 계층을 통틀어서 이 민중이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나라에서는 이제 3.1운동을 연구하면서 이 민중이라고 하는 개념을 뭐 만들었다. 이렇게 이제 저도 70년대 대학에 들어가면서 이제 배웠습니다. 근데 한국의 운동권에서는 이 민중이 주인이 되는 세상을 만드는 것을 이제 지향을 했습니다. 이 민중이 주인이 되는 세상이 바로 민주화예요. 이 민주화의 개념이 달라요. 뭐 삼권 분립이다, 인간 존엄이다, 시장경제다, 이런 게 아니에요. 민중이 주인 되는 세상이 소위 그 민주주의고 민주화라고 하는 겁니다. 이거를 위해서 제가 이 대학 다니던 79년에서 82년에 그 운동권에서는 사회과학과 한국 근현대사를 학습을 했습니다. 사회과학은 대체로 사회주의나 공산주의와 관계된 보편적인 어떤 이론을 공부하는 거라면은 한국 근현대사는 한국 사회의 특수성에 대해서 이제 공부를 하는 겁니다. 여기에서 이제 뭐 두 개가 거의 비슷하게 강조가 됐는데, 저는 뭐 당시에 이제 역사교육과에 다녔기 때문에 이 역사교육과하고 인문대학에 있던 그 북사학과에서는 이 한국사, 한국 근현대사 연구, 나아가서는 이제 한국 근현대사를 중고등학생들에게 막 바르게 가르치는 거예요. 이 바르게도 이제 좀 뭐 어폐가 있습니다만은 이게 이제 중요하다. 그래서 이제 이 국사학과나 한국 역사교육과 학생들은 한국사 연구나 한국사 연구자가 되거나 역사 교사가 되는 것도 아주 권장이 되었습니다. 데모하는 것 이상으로 이거를 아주 많이 강조를 했습니다. 그래서 결국은 이게 한 10년, 20년 이렇게 거치면서 하나의 큰 힘이 됐습니다. 그래서 우리 사회에는 혁명적인 역사학술단체가 만들어지고 또 이 혁명적인 교육을 하는 역사교육 교사단체가 만들어졌습니다. 역사교사단체로는 전국 역사교사 모임 이런 게 이제 만들어졌는데, 저는 이런 것을 보면서 어떤 걸 좀 느끼나 하면은 우리의 좀 전세대, 즉 산업화 세력들이 뭐 무에서 유를 창조했다라고 또 이제 평가하듯이, 즉 한강의 기적이라고 하는 거를 성공을 시켰듯이 이 우리나라의 운동권도 그와 비슷한 운동권의 진지를 20세기 말 21세기 초에 대한민국 1인당 국민소득이 2만 달러, 3만 달러가 넘는 사회에서도 사회주의 혹은 공산주의 혁명을 위한 진지를 구축하는 데 성공을 했습니다. 이걸 우리가 무시할 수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이게 이제 우리 사회가 근본적으로 양대 진영으로 나뉘어져 가지고 분열, 대립하는 그런 이 하나의 토대가 저는 이 70년대, 80년대 이때 이제 형성이 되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역사 교육에서도 이 두 가지가 크게 대립을 하고 있는 겁니다. 하나는 국민 만들기 교육이고 또 하나는 사회주의 혁명, 아니면 공산주의 혁명, 아니면 우리식으로 얘기하면 민중혁명을 위한 이제 교육. 쉽게 얘기하면 국민 만들기 역사교육과 민중 만들기 역사교육, 이 두 가지를 위한 교과서 전쟁이 현재 진행되는 거 아닌가 이렇게 이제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현재 근데 이 문제는 이 국민 만들기 역사 교육이라고 하는 것이 거의 근래에 거의 괴멸되다시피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에서는 서구 국민국가들과는 달리 민중이 중심이 되고 민중이 주류가 되기 위한 역사교육이 이제 주로 진행되고 있다. 반면에 이제 서구 내셔널리즘에 입각한 서구 국민국가들의 교육은 우리하고 좀 다릅니다. 자유롭고 평등하며 독립한 개인으로 구성된 국민이 역사의 주체가 되는 거예요. 그 중에서도 특히 중요한 거는 더 개인입니다. 자유롭고 평등하고 독립한 개인이 주체가 됩니다.
이들이 이제 법치주의와 자유로운 경제 문화활동을 통해서 자기 자신과 더불어 이 자기가 속한 조국을 발전시켜 나가는 역사가 중심이 돼요. 그런데 비해서 우리나라의 그 민족주의는 민중이 중심이 돼 가지고 제국주의에 반대해서 투쟁을 하고, 그 다음에 이 개화기라든가 일제시대에는 봉건주의에 반대해서 싸우는 것, 거기에다가 플러스해서 계급운동을 전개하는 것이 이 역사의 주요 내용이 됩니다. 예, 그래서 보면은 근대사는, 즉 개화기와 일제시대에는 지배자인 일본에 저항하는 피지배자 조선인 민중이 역사의 주체가 되는 반면에, 대한민국이 수립된 현대사에서는 외세, 달리 말하면은 미국에 저항하면서 민주화를 지향하는 민중. 이 민주화라고 하는 것도 서구 근대국가에서 얘기하는 민주화하고 다르다고 했죠. 민중이 주인되는 세상을 지향하는 민중이 역사의 주체가 되는 겁니다. 오늘 우리나라에서 현재 역사교과서 문제가 중요한 문제로, 즉 현안 문제로 되어 있습니다. 그것의 배경이 뭔가 하는 거에 대해서 오늘 좀 말씀드렸습니다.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